세계복음화 50 선교단은 원래 한국 기독교 무용신학원인데 나를 만나서 같이 사역하면서 세계복음화 50 선교단으로 명칭을 정해줬는데 그게 벌써 오래됐네. 꽤 오래됐죠? 오늘 또 박소희, 그죠? 장구를 치며 어디 갔대 지금? 옷 갈아입으러 나갔나? 예. 저기도 나도 물론 서울로 가야 되지만 이제 또 저 충주, 뭐 의정부, 양주 그런 데서 왔어요. 그러니까 가능하면 여기 이제 숙식 하루 숙박을 할 분들은 뭐 일찍 끝나든 늦게 끝나든 관계가 없겠죠. 그러나 이상하게 이번 주간에 행사가 많네. 일곱 군데, 우리 교회 예배 말고 일곱 곳인데 내가 설교를 네 곳에서 해야 돼요. 세 곳은 설교 아니라도 중요한 순서가 있어가지고 오늘도 서울의 화곡동에서 11시에 그리고 또 여기를 왔는데 또 오늘 밤에 가야 되는, 그렇지 않으면 여기 1박을 해야 되는 건데 내일 또 서울지역총회 12년 전에 이제 회장을 지낸 서울지역 총연합회 또 송년회야, 송년회 한 250명, 200명에서 한 250명 송년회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또 이번에 보니까 윷놀이를 척사대회 윷놀이라는데 윷놀이 대회 상금이 7개 지방회거든. 거기 내가 회장할 땐 8개 지방회였는데 지금은 하나가 줄어가지고 7개 지방회. 근데 보니까 1등이 윷놀이 대회에서 1등이 50만 원. 근데 7등이 40만 원. 그래서 내가 이게 뭐냐, 1등하고 7등하고 별 차이가 없지 않냐, 의견이 그런 얘기가 나왔어. 그래서 내가 알아서 이번에는 각 지방별로 회식 하나고 회식비를 준 거다. 어? 너무 1등하고 7등하고 너무 차이가 많으면 좀 또 실망하는 사람도 있고 하니까 다들 이렇게 먹을 수 있도록 해준 거다. 그렇게 이해를 하고 했는데, 자원 이번 주간에 보니까 장로 장립식도 있고 토요일 날은, 또 금요일 날은 국민일보 5층에서 조찬기도회, 이번에가 99회네 조찬기도회. 그리고 국부협 내년 1월 5일 날 이제 신년 아래 국부협 23회 정기총회를 준비하면서 물론 이영훈 목사님과 설교하고 교계 지도자들 피종진, 나겸일, 엄신영, 원팔연 다들 고충진 목사도 있고, 그래서 다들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그걸 준비를 해요. 이번 주 금요일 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바쁘게 사는 것도 주님의 은혜라. 그런데 무엇보다도 또 주변에 이렇게 멀쩡하게 있다가 계단에서 넘어져 가지고 코마 상태에 있는 목사님도 있고, 몇 년 동안을 의식불명인 분도 있어. 이거 꽂아놓고, 이거 호흡기 꽂아놓고 지금 있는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무엇보다도 예수님 잘 믿되 건강해야 돼.
아멘.
건강한 것이 거룩하게 사는 거예요.
아멘.
병 들어버려봐. 지저분해지지.
말짱 꽝이죠.
<laughs> 이분이 아주 리얼하게 말하는데 말짱 꽝이라고. 병들면 말짱 꽝이야. 건강하게 살아야 돼. 예? 옆에 앞에 악수하면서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는 이제 오늘 인사 그만해요. 빨리 저기 설교를 간단하게 한 10분만 하려고 그래요. 설교를. 근데 간단하게 해도 설교를 뭐 길게 해야만 은혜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 말씀을 하나하나 붙들고 기도하면 하늘문이 열리는 거예요.
아멘.
지금 이 시대가요, 너무 지금 이 사회가 혼란해요. 지진이 여러 군데서 나가지고 많이 죽었잖아요.
그렇죠.
또 전쟁이 나서 우크라이나, 이스라엘 전쟁 나가지고 지금도 또 뭐 휴전 며칠 하더니 그 다음에 또 지금 막 공격하고 지금 이렇게 휴전 끝나고 공격했는데 벌써 800명이 죽었대요.
러시아, 네, 많이 죽었어요.
예?
근데 이제 팔레스타인 이슬람에 빠져 있는 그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먼저 공격을 했어요. 그래서 1300명을 먼저 죽였어. 이스라엘 사람들을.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우리가 잘 이해를 못할런지 모르지만 그 사람들은 원래 이삭의 후손이고 이스라엘은 이삭의 후손이고 이스마엘 후손들은 그 주변에 가인의 아니면 저기 누구야 에서의 후손들, 그리고 아브라함의 8명의 아들 중에 이삭이 있고 7명의 아들이 있어요. 그것이 다 그쪽이요. 그래서 인구도 20대 1이 되고 땅덩어리도 그렇게 많이 차이 나는 거예요.
이스마엘 후손들이지.
근데 이삭의 후손 이스라엘은 여호와 야훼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아니한 그 아랍이라고 하는 그 사람들은 뭘 경외하고 있냐? 알라신을 경외하고 있어요. 마호메트가 전한 알라신, 예수가 전한 하나님을 믿는 건 이스라엘이란 말이에요. 응? 물론 이스라엘도 온전하게 예수님 믿는 건 아니에요. 지금도 모세 같은 선지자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다니까? 예수를 믿는 사람은 5% 10%밖에 안 돼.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그냥 이 예수가 훌륭한 하나의 큰 선지자였다라고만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렇게 전쟁이 나고. 근데 구약 성경의 말씀은 이는 이로, 눈은 눈으로.
누리는 눈으로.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의 대처하는 상황 대처하는 방법이 그대로 이는 이로, 눈은 눈으로. 눈을 이렇게 실명하게 했다. 그럼 가가지고 송곳까지 가서 왼쪽 눈을 상하게 했으니까 왼쪽 눈을 콕 찔러서 눈을 상하게 하라는 거예요. 오른쪽 이빨을 하나 깨뜨렸다. 그러면 망치를 들고 가서 오른쪽 이빨 그 숫자를 세가지고 고기를 탁 깨서 부시라는 거예요. 그게 이는 이로 눈은 눈으로 갚는 거예요. 지금 그렇게 하마스가 공격을 하는 바람에 이스라엘은 그 배경을 알고 그 구약에 있는 성경의 배경을 알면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해 못하는 사람들은 아, 왜 그렇게 하는가, 왜 저렇게 하는가 이렇게 하는지 몰라. 아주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정신이 이 조상 대대로 이게 속에 박혀 있다니까. 그래서 그들은 거기서 살아남은 것 자체가 나라 잃어버려가지고 1800년, 1900년 동안 유리방황을 했다니까.
디아스포라.
독일에 가서 600만 명이 가스실에서 죽었잖아요.
그렇죠.
응? 1948년 5월 14일 날 이스라엘이 독립했죠.
거기
우리나라는 1945년 독립했는데 거기 48년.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다 이스라엘을 안 좋아하는 나라들이야. 뺑뺑뺑 한 겹, 두 겹, 세 겹, 몇 겹이 다 있는 게 전부 이스라엘을 안 좋아해. 전부 이스라엘. 이스라엘을 그냥 죽이려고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땅도 죽고 인구도 죽어 그래도 아주 강해진 거야. 세계에서 지금 군사력이 4위다 5위다 그러는 거요. 핵무기도 있다니까.
네.
이스라엘은 죽기 살기로 개발한 거요. 예? 지금 그러고 있는 거예요. 북한의 김정은이는 핵무기를 개발하고 만들고 우리는 안 만들고 우리도 만들 수 있는데 우리 안 만들고 있어. 이 여차하면 우리도 만들어야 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지금 이 한반도 지금 별로 정세가 거기다가 이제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그 다음에 이스라엘과 하마스, 하마스가 팔레스타인이요.
팔레스타인.
그쪽이요. 거기 정권을 잡고 있는 그 사람들이 하마스요. 이렇게 지금 싸우고 있는 거예요. 이런 시대요. 지금 말세요. 지금 우리나라 정치하는 사람들 봐. 뭐 난 여당, 여당, 야당 얘기 안 하겠어요. 저는 하나님은 진실하고 정직한 분이에요.
아멘.
마귀는 거짓말부터 시작한 게 마귀요. 그 에덴 동산에서 거짓말했잖아.
아멘. 그렇죠.
어? 이거 먹으면 괜찮다고 하나님처럼 된다고 거짓말해가지고 하와가 따먹고 아담이 같이 먹고 그래서 에덴에서 결국 죄져서 추방된 거 아닙니까?
아멘.
하나님은 진실과 정직.
아멘.
아멘. 정치하는 사람들도 진실한가 누가 정직한가 그걸 봐야 돼요. 누가 거짓말하고 누가 뻔뻔하고 누가 안면몰수하는가 그걸 보고 여러분들 국회의원 뽑으라니까.
아멘.
어느 지역 출신이라고 갖다 막 뽑고 그러지 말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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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 속했나 아닌가 그거를 알고 뽑아야 돼요.
아멘.
나 이 정치법에 이런 건 안 걸려. 내가 누구를 찍으라고 얘기를 안 했잖아. 그래 안 그래요?
아멘.
하나님 앞에 올바로 이게 옳게 정직하게 있는가 아닌가 그런 걸 잘 알아서 해야 한다니까.
아멘.
아멘. 우리나라도 좀 심각해요.
이재명이가 거짓말 제일 잘해요.
그런 얘기까지는 안 해도 괜찮아요. 그냥 얘기를 안 하셔도 여기 있는 분들이 알만하면 다 알아. 모르는 분은 저기 대한민국 사람 아니고 조선족일 거야. <laughs> 예? 여러분, 나사렛은요, 예수님이 여러분 나사렛 예수라고 그래서 거기 애굽에 피난 갔다 와서 나사렛에서 살았거든. 예수님이 태어난 건 베들레헴.
그렇죠.
근데 박해가 오니까 어디로 갔어?
애굽으로
애굽으로, 이집트죠. 거기로. 그래서 그 예수님 그 모시고 어머니 아버지가 가가지고 거기서 전도해가지고 생긴 게 여러분 이집트의 곱트교가 기독교인데 한 분파요. 다시 돌아와서 나사렛 동네에서 그 아버지 요셉이 목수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예수님은 목수 일을 초등학교 때부터 배운 거예요. 그래서 소년 시절 열 몇 살 때 이 요셉이 세상을 떠났어. 그래가지고 요셉이 목수 일을 해서 그걸로 벌어들인 걸로 어머니와 4명의 동생을 부양했다니까, 어릴 때부터. 근데 예수님이 나사렛에 가니까 아유 저 목수 아니야, 목수 아들 나 목수 이러면서 별로 동창하게 생각했어요. 근데 가버나움에 가면 난리가 나는 거예요. 전부 사모하고 예수님 만나려고, 예수님 은혜 좀 받겠다고, 말씀도 듣겠다고, 어떤 은혜도 받겠다고 막 그냥 한 번은 그냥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갔는데 사람들이 막 몰려드는 거예요. 그런데 막 몰려들어서 집이 꽉 안방에 뭐 건너방 마루에 그냥 그 헛간까지 꽉꽉 찼어. 근데 어떤 사람이 자기 힘으로 못 와. 완전히 전신마비야. 그러니까 네 사람의 친구 들것에 실려가지고 예수님께로 왔어요. 그런데 우리가 들어갈 문이 없어. 문이 꽉 찼어. 앞문도 꽉, 옆문도 꽉, 뒷문도 꽉꽉 찼어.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 포기할 수 있잖아. 그런데 포기하지 않고 어디로? 지붕으로 올라갔어. 지붕으로 올라가서 그 예수님 계신 장소에 기와장을 뜯어가지고, 기와장 한 장 뜯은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을 하나 들 것을 달아내리려면 50장, 100장을 뜯어야 돼요. 집수리 해줘야 돼. 그 줄을 달아가지고 내렸어. 예수님 머리 위로. 그러니까 예수님이 저걸 보고 저희의 믿음을 보시고 소자야 네 죄 사함 받았느니라. 그러니까 옆에 앉은 것들이 또 쭈글쭈글거려 투덜거리고, 아이 뭐 제가 뭔데 이렇게 뭐 이렇게 하느냐고 이러면서 막 그랬어요. 참람하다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걸 아시고, 아, 죄사함 주는 거하고 중풍병자 고쳐주는 거하고 어디가 얻은 것이 더 쉽겠냐? 어? 얻은 게 더 쉴 거예요?
중풍 고쳐주는 거하고 죄를 깨끗하게 용서받게 하는 거 어떤 게 더 쉬운 걸까? 중풍 고쳐주는 게 더 쉬운 거예요. 죄를 용서받으려면요, 그 죄에 대하여 희생을 치러야 돼요. 그 죄에 대해서 그 사람이 죽어야 되는지, 아니면 여러분 다른 양이 대신 그 사람의 죄를 짊어지고 아사셀 염소라고 양이 그 모든 죄를 짊어지고 대신 죽어야 돼요. 그런데 죄사함을 먼저 줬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뭐라 그랬어요? 죄사함 받는 게 먼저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데는 순서가 있는데 먼저 죄사함 받는 게 순서다 이거요. 아멘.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나오잖아요. 저와 여러분 모두 죄사함 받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죄를 용서받지 못하면요, 그러면은 여러분 어떻게 구원받습니까? 죄를 용서받아야 돼요. 그리고 소자야 네 죄사함 받았다. 네가 일어나 침상을 지고 걸어가라. 그러니까 그 사람이 아유 나 안 돼요. 병원 의사들이요 조금만 끔적거리다가 움직거리다가 이게 더 큰 문제 생긴다고 가만히 있으라고 그랬어요. 병원 의사가 하나님인가? 가만히 있었으면 몰랐지요. 주님이 일어나서 침상을 지고 가라 그러니까 자 일어나서 막 거기 끔적거리면서 일어나려고 그러니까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그 핏줄이 다 막혔던 게 퍽퍽퍽 핏줄이 뚫어지는 거예요. 혈관이 청소가 되네? 혈관이 뚫어지네? 여러분 혈관이 이렇게 피가 순환이 잘 된 사람은 건강한 거예요. 아멘. 마비가 왔다. 거기 혈관이 막힌 거예요. 뇌졸중이 왔다. 이 머리에 혈관이 막힌 거예요. 여러분 어디가 지금 현재 저리가 아프다. 그 혈관이 안 좋은 거예요. 오늘 다 치료받기를 바랍니다. 혈관이 다 막힌 게 뚫어져. 이 혈관은요, 이 몸에 어마어마하게 지구를 몇 바퀴 돌 정도요. 혈관의 그 크기가 가는 핏줄, 굵은 핏줄 다 해서 그게 핏줄이 다 뚫어지고 핏줄이 전부 고속도로, 국도, 지방도까지 다 뚫어지게 되면요, 그 사람은 아프라고 해도 아플 수가 없어. 건강해져서 걸어다니는데 아무 지장이 없고 눈도 잘 보이고 귀도 잘 들리고. 아멘. 그래서 여러분 일어나는 이 속에가 혈관이 뻥뻥뻥뻥뻥뻥뻥뻥 아멘 올 때까지 뻥뻥뻥 다 떨어진 거야. 그래서 온몸이 힘이 오고 감각이 돌아오고, 아멘. 일어나니까 허리에 힘이 생기고 팔다리에 무릎에 힘이 생기고, 발가락에 힘이 오고, 그래서 일어난 거라니까.
영광을 돌리고 감사하고 박수를 막 치고 그러면서 영광 돌리고 침상을 짊어지고 짊어지고 갔는데 들어올 때는 꽉 막혔었죠. 근데 나갈 때는 그 중풍 환자가 나와서 이렇게 짊어지고, 왜 짊어지고, 이것은 나의 간증이요, 이것은 나의 찬송이라, 내가 들것에 실려왔던 사람이다 이거야. 이러면서 가는데 길이 쫙 열렸어. 들어올 때는 꽉 막혔는데 예수님 만나고 은혜 받고 나니까 확 열렸네. 그런 역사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원하면 아멘 하세요. 아멘. 예수님 만나기를 소원했어요. 그리고 믿음의 행위를 인정받았어요. 포기하고 갈 수 있는데 지붕 뜯어가지고 집수리 그러니까 낼 각오하고 인테리어 비용 다 낼 각오하고 그 정도로 매달렸다니까. 아멘. 하나님 앞에는 여러분 드리는 거 희생하는 거를 두려우면 안 돼요. 헌금을 드려도 최선을 다하고 기도를 드려도 간절하게 하고. 간절한 게 뭔가요? 간이 저린 게 간절이다. 간이 저리게. 안 몰라. 간이 저린 게 뭔지 모르지만 따라서 간이 저리도록, 부르짖는 게 부르트도록, 입술이 부르트도록. 그러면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거야. 에? 그러면 역사가 일어나는 거야. 예수님 만나는 게 오늘 여러분 중요한 거야. 여기까지 영동 레인보우 연수원. 응? 내가 그때 두 번째 지난번에 그때 많이 모였 100명 이상 120명? 지난번 먼저 모였을 때 수련회인가?
수련회.
그때 130명? 140명? 그때 왔더랬어요. 응? 그러네. 오늘 여기 오늘 뭐 또 이렇게 오붓하게 모였네.
금년 6월, 8월, 지금 12월 세 번째 오십니다.
글쎄 말이에요. 오붓하게 모였는데. <laughs> 자, 그래도 감사한 게 오늘 여러분 다들 뭐 이리 바쁘고 저리 바쁘고 다들 성탄절 가까이 오니까 또 괜히 마음이 들떠가지고 징글벨 징글벨 하려고 그런지 모르지만 모든 분들이 많이 그래도 왔다는 거 여러분들 귀한 거요.
아멘.
아멘. 여기 또 우리 신생명 목사님 부군이신 이상화 집사님들 이렇게 오시고 차 운전까지 다 해주시고, 아유 저분 장로님 돼야 돼.
아멘.
응? 할렐루야. 왜 이렇게 아멘 소리가 적대요? 이왕 하려면 크게 할 줄 알아야 돼.
아멘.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려고 하는 소원이 간절했다니까. 그다음 믿음이 여러분 지붕을 올라가서 지붕을 뚫고 들꺼서 달아내리는 그 믿음의 행위를 가졌다니까. 그 다음에 주님이 일어나니까 일어나는 순종이 있었다니까. 그리고 침상을 짊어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하는 그런 모습이었어. 그때 길이 쫙 열린 거야. 들어올 때는 다 막혔는데 나갈 때는 가운데 길이 쫙 열려가지고 할렐루야 찬송하며 그러면서 그 사람이 돌아갔어요. 가장 불쌍한 사람, 가장 정말 꽉 막혀있던 사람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났어. 열리는 복 받기 원하면 아멘 하세요. 예수님 안에서 열릴지어다. 따라서 주여 열어주시옵소서. 열리게 하옵소서. 다시 한번 주여 열리게 하옵소서. 열리는 복 받으라 이거예요. 설교는 거의 다 했어. 예? 뭐 이렇게 길게 하면 되는 게 아니야. 여러 리차드 범브랜드라고 루마니아 공산화 될 때 있었던 목사님이야.
예.
다 목 잡고 기독교인들도 그냥 다 회유하고. 근데 딱 한 사람 리차드 범브랜드는 공산주의를 싫어하는 거야. 오로지 구세주는 예수님이라고. 그러니까 잡아온 거예요. 때리고 뭐 9m 지하실에 가두고 막 이제 이게 피부가 다 문둥병이 생길 정도로 그런데 가두고 때리고 공격하고 그 다음에 회유를 하고 한 번만 예수님 안 믿는다고 예수님 안 좋다고 공산당이 좋다고 그렇게 하면 살려주겠다고 했지만 리차드 범브랜드 뭐란지 알아요? 예수님이 나를 배신하지 않았는데 내가 어떻게 예수님을 배신한단 말이에요. 나는 예수님 배신 안 합니다.
아멘.
끝까지. 나중에 세계 적십자사에서 구명운동 해가지고 거기서 나왔어요. 나와가지고 우리나라도 왔다 갔어요. 그가 뭐라고 그런지 압니까? 매를 맞고 고통을 당하고 시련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할수록 믿음은 더 다이아몬드처럼 강하여지고 빛납니다. 아멘. 물렁물렁한 게 아니라 고난을 당할수록 얻어맞을수록 연단을 받을수록 강해지고 보석처럼 다이아몬드처럼 가치가 있게 되고 그런 얘기했어요. 그거 됩니다. 우리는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시련이 있어도 더 강해집니다. 우리나라도 역사적으로 이스라엘이 비슷해. 이스라엘이 그런 나라야. 많은 어려움과 침공을 당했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강해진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도 이 여러분 많은 외세의 침입을 당하고 동족끼리도 피 터지는 싸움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도 강해지는 거예요. 근데 다 대한민국 안에 정신이 이게 좀 또라이 정신이 나간 사람들이 저 38선 휴전선 너머를 자꾸 거기가 무슨, 예? 무슨 유토피아, 이데아의 세계, 이타피아, 파라다이스 세계인 줄 착각하는 것들이 있다니까? 그런 것들은 거기로 가라도 안 가? 왜 안 가냐니까 여기서 혁명한대요. 여기서 뒤집어 엎어야 한다는 거야. 가라고도 안 가? 예? 그게 좋으면 그걸로 가면 될 거 아니야. 여러분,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어. 이번에 4월 달에 내년에 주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정직한 사람이, 진실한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국회의원이 전국적으로 200석 이상, 300석인데 200석 이상 나오게 하옵소서. 아멘. 그러면은 그런 것들이 다 저기 주구멍에 쥐처럼 다 숨어들게 될 거예요. 오늘 여러분, 예수님 만나는 게 가장 중요하다. 하나님 앞에는 병 고침 받는 것보다 먼저 중요한 게 죄사함이다. 여러분, 하나님 만나기를 소원해야 돼. 우리는 오늘도 그런 소원을 가지고 부르짖고 기도할 때 하늘문이 열리고, 하늘문이 열리고 또 이제 내 앞길도 우리 앞길도 열려지고 교회의 길도 열려지고, 여러분 거룩한 운동본부의 사역도 열리고, 단체 치유선교회, 뭐 국부협, 뭐 기선협 각종 단체의 문제도 해결되고 더 크게 쓰임받고 해결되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하시면 아멘하세요. 양손 다 들고 아멘하세요. 아멘. 양손 다 들고 주여 세 번으로 동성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은혜와 사랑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오늘도 이 귀한 복된 시간에 같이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이 귀한 복된 시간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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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열리는 복, 바로 가장 꽉 막혔던 저 가버나움의 중풍 환자, 그는 스스로 걸어올 수도 없었습니다. 도움을 받아서 와서 예수님 만나기를 소원할 때 그의 믿음을 보시고 죄사함을 먼저 주셨고 그 다음에